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어제는 국내 시장은 휴장이었었는데요. 하지만 미국의 시장은 간밤에 또 좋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또 단기간에 너무 시장이 과열이 돼서 올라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도 시장의 주요 흐름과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는 미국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했는데요. 중국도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발생을 했고요. 미국의 경제 지표들도 좋지가 않았는데도 시장이 올라갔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간으로 십오 일 다우지수는 영 점 사오 퍼센트 더 상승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영 점 사 퍼센트가 더 상승을 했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역시 영 점 육이 퍼센트가 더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는 계속되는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을 대표하고 있는 S&P500 지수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자면 간밤에는 S&P500 지수가 다시 상승을 했는데요. 여전히 사천이백 선 위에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고요. 심지어 조금만 더 상승을 한다면 사천삼백 선 위로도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상승을 하는 건 좋은 얘기는 한데, 하지만 또 너무 단기간에 필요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닐까 싶고요. 이제부터는 큰 금액의 성급한 추격 매수는 오히려 자제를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월가의 전문가들은 현재 시장이 단기적 고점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시장이 좋다는 것을 예상을 했을 때 나올 수가 있는 상단의 고점이 사천삼백 선 수준입니다. 그런데 현재 S&P500 지수는 사천삼백 선에 벌써 근접해 있죠. 최근 단기간에 시장이 너무 급한 상승을 보인 것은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역사적인 S&P500 피이알의 비율을 살펴보더라도 역사적인 평균은 십육 피이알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는 최근에 주가가 다시 상승을 하면서 이십이 피이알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역사적인 평균 수치보다는 현재 주가는 비싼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또 최근에 삼십 년 동안의 피이알 비율에 대해서 평균을 내보면 이십사 피이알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는 최근 삼십 년의 평균값보다는 주가의 상태가 저렴한 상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냥 주가가 싼 상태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비싼 상태도 아닌 그런 중간의 상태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 주가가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된다면 오히려 또 이제는 버블이 쌓인다고 생각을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아직 시장에 악재들이 남아있는 만큼 그냥 너무 급하게 시장이 올라가지는 말았으면 하고요. 충분하게 밑에서 휴식을 취한 다음에 큰 대세 상승장을 잘 받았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시장이 우상향을 하는 전제 조건을 믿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있을 텐데요. 그런데 꾸준하게 안정적인 우상향을 한다면 누구나 쉽게 투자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누구나 충분히 시간이 지난 뒤에는 자산이 잘 불려져 있을 건데 아쉽게도 시장은 그렇지는 않다는 사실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물론 시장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기는 하는데요. 항상 적당한 주가를 유지하면서 꾸준하게 상승을 하는 게 아니고요. 필요 이상으로 시장이 과열이 되고 투자자들이 탐욕을 부리면서 크게 버블이 쌓였다가 다시 한 번씩 크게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죠. 그리고 제자리를 찾은 시장은 또다시 슬슬 과열이 되기 시작하면서 버블이 쌓이고요. 그래서 또다시 제자리를 찾기 위해 폭락을 하면서 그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과 같은 조정장이 장기 투자를 할 때는 더 유리한 투자의 환경이라고 이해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 하고요. 이렇게 시장이 아래쪽에 있을 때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하려는 노력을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타이밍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계속 고점에서 탐욕에 샀다가 저점에서 인내심을 발휘하지 못하고 팔게 되고요. 또 고점이 됐을 때는 이번에는 진짜겠지 하면서 샀다가 또 폭락장을 맞고 나서는 저점에서 팔기를 반복을 하는 경우가 다반사죠. 또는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꾸준한 적립식 투자가 아니라 타이밍 투자를 하면서 역시나 계속해서 고점에서만 사는 효율이 떨어지는 투자를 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가 시장의 타이밍을 항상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투자자라면 괜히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겠다고 필요 이상의 시간이나 노력을 들이면서 스트레스까지 받아가며 타이밍 투자를 할 필요가 없고요. 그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시장만을 믿고 평균의 성과를 가져가는 적립식 투자를 하는 게 투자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 시간도 절약이 되고 그렇게 마음 편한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최근에는 시장이 이렇게 너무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지 월가에서는 다시 급락할 거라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누구는 괜찮다고 하고 누구는 아니라고 하고 서로 상반된 의견들로 계속해서 대립을 하고 있고요. 이건 누구의 말이 맞을지는 아무도 모르죠. 실제로 지나봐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맞았다고 해도 다음에도 또 예측이 맞는다는 보장이 없고 이번에 틀려도 다음에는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확률에 의거하는 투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자에 좋은 성과를 가져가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지수 투자처럼 꾸준한 성과를 위해 적립식 투자를 하는 거고요. 실제로 자신이 정한 기준에 맞게 시장이 하락을 했을 때는 확보해 놓은 여윳돈으로 한 주라도 더 매수하려는 노력을 할 뿐입니다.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올라간다 내려간다는 정보에 휘둘려서 자꾸 샀다가 팔았다가를 반복을 하면서 손해를 보는 투자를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무조건 꾸준히 흔들림이 없이 적립식 투자를 하던지 아니면 정말 큰 하락장을 스스로가 강하게 확신을 한다면 전량이 아니라 아주 일부 비중만 매도를 해서 하락장에 대한 추가 매수 자금으로 확보 정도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매도 없이 꾸준하게 적립식 투자를 하는 것을 더 권해드리고 싶고요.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해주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우상향을 믿고 투자를 하고 있는 것처럼 적립식 투자의 성과 역시 장기적으로는 과거처럼 좋은 성과를 내줄 거라는 믿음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